지난해 우리 윤보환 총회장님 애쓰셨습니다. 코로나19 상황에서 그래도 정말 열심히 좀 섬기려고 애를 썼습니다. 시간이 좀 더 길었어야 되는데 하나 더 하셨어야 되는데 아쉽습니다. 제가 있어서 죄송합니다. <laughs> 제가 10년을 임기총에 <laughs> 몸담고 이렇게 활동을 하면서 특별히 제가 이제 활동했던 것들을 우리 이제 여기 계시는 우리 진경 회장님, 또 여기 공동회장님, 우리 장로회, 우리 장로님들 다 알고 계십니다. 특별히 우리 교회가 지금 위기를 당했을 때, 그때 이제 기업한데 앞장섰고, 그리고 특별히 제가 이제 일찍이 어린이 선교하러 사실은 인천에 왔습니다. 1985년도. 그러니까 아펜젤러 언더우드 저기 선교사님들이 저보다 100년 전에 오셨더라고요. 100년 만에 제가 어린이 선교하러 인천에 온 거예요. 그래서 Korea Children Education Mission이라고 하는 어린이 선교회가 만들어졌고, 그래서 인천의 주일학교 운동, 선생님들 교사훈련 이런 것을 해왔죠. 그래서 사실 이제 중앙장로교회 교사들 많이 불러다가 훈련 많이 시켰습니다. 주일학교가 살아야 교회가 산다 이러면서 이렇게 뛰어왔는데요. 그래서 하나님이 벌써 이제 제가 인천에 온 지 38년이 됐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또 이렇게 세워주신 목적이 뭐겠나. 결국은 지금 이제 우리 교회들이 다 올드해졌잖아요. 다 지금 담임 목사님이 연세 드시면서 교회도 같이 늙어버렸어요. 다음 세대가 안 보여요. 한국 교회의 미래는 다음 세대에 있는데 이게 정말 심각합니다. 그래서 우리 청소년들을 좀 많이 무대에 세워주고 싶은 게 제 마음이에요. 그래서 올 한해는 뭐 기본적으로 하는 건 다 하지만 좀 더 할 수 있는 게 뭐냐, 우리 청소년들을 많이 세워주자. 그게 제 올해 하나님 부어주신 마음이고 비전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 일에 앞으로 우리 공동회장님들 그리고 우리 증경회장님들 힘을 모아주셔서 우리 청소년들 살리는 일, 다음 세대 살리는 일에 미력하나마 한 해 동안 열심히 기도하면서 뛰도록 하겠습니다. 기도 부탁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